출애굽기 3장 18절에서 20절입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출애굽의 주인공, 출애굽을 이끈 리더 모세. 하나님은 모세 한 사람을 준비하셔서 하나님의 중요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이 중요한 응답이 함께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의 한 사람 한 사람 모세와 같은 믿음의 사람을 세우셔서 결국 우리 가정의 역사했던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또 우리 지역의 역사했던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고 또 우리 자녀들을 붙잡고 있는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복된 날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한 계획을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알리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종노릇한 이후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는 아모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관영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데는 여러 가지 주변의 모든 것과 함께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고 또 아모리 땅의 아모리 족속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징벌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을 사용할 것이다. 이 모든 게 같이 합쳐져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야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생각하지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은 하나님께서 완전한 시간표 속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모세를 통해서 저희가 붙잡아야 될 좀 중요한 언약이 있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가 태어났을 당시에 애굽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힘을 약화시키기 위하여 또 사단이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끊어지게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에 태어나는 모든 남자아이를 다 죽이는 때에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핍박이 강한 때에 모세가 태어났는데 하나님이 특별 보호를 하셨지요. 모든 남자아이는 다 죽었는데 모세만큼은 오히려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로서 자라게 됩니다.
왕자와 같은 대우를 받게 되고 귀족 대우를 받게 되고, 그러니까 모든 히브리 사람은 아이들은 다 죽었는데 그때 당시 그 또래가 없는데 모세만큼은 어마어마한 경제적으로, 배경적으로, 사회적으로 배경이 어마어마한 거죠. 바로 왕의 배경이니까요. 누가 감히 바로 왕의 배경을 갖고 있는 사람을 건드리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에게는 희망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나이가 40까지 됐기 때문에 그 잘하는 것을 그 부모님, 형제들, 친척, 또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 모세는 특별하게 준비한 사람이다. 하나님이 저 모세는 저렇게 특별하게 보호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큰 지도자로 쓸 것이다. 많은 기대를 갖고 있었던 모세가 나이 40에 애굽 군사를 죽이는 것 때문에 도망자 신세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숨어 살게 됐습니다. 그 주변 사람들은 뭐라고 평가했을까요? 그 시간을. 모세를 알고 있었던 그 주변의 어른들은 거의 다 죽었을 겁니다. 나이 80이 될 때까지 모세는 어디서 살고 있는지 소식조차 없었으니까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참 모세 그렇게 화려하게 특별하다 했는데 저 비참하게 망했구나. 우리가 기대를 좀 했었는데 아이고 결국 안 되는구나. 모세 스스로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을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는 특별 축복과 특별 은혜를 주셨는데 야, 이거 다 망했구나. 하나님이 어릴 적에 나를 특별히 보호하셨는데 나는 이제 내 양 한 마리 없이 장인의 양 기르면서 그냥 목동으로 살다가 죽는구나. 모세의 시편에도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그때 당시에 평균 수명이 70에서 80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자기가 봤을 때 더 이상 이제 희망이 없을 정도로 나이 80까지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 저희가 신앙생활 또 그리스도 안에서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가다가 사람들이 중간중간 이런 낙심을 할 때가 있고 또 환경적으로 내가 생각했던 것과 안 풀리는 때가 있습니다.
또 예수 믿는 사람들, 새가족들 중에도요, 이런 부분들의 비슷한 과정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응답이 넘쳐나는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이 막 넘쳐나서 간증이 넘치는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모든 것이 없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그 전보다도 형편이 더 힘들어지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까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은 축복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끝까지 믿고 언약 붙잡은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주실 것이다. 이런 위로의 말씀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시켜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모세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도 저희가 오늘 중요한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와, 처음에 은혜 받고 막 좋은 것 같더니 뭐 이렇게 변화가 좀 사람이 되는 것 같더니 그전보다 형편없어졌네. 우리 주변에 새가족들 다락방을 하고 말씀 운동을 하고 돕다 보면 처음에는 기도 응답이 넘치고 처음에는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넘치다가 어느 날 이 사람이 막 무너져서 힘들어지고 환경이 어려워지는 때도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시간에는 하나님이 정말 중요한 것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에 믿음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언약을 붙잡은 사람으로 변화시켜가는 과정입니다. 저희가 언약을 붙잡으라는 뜻은 언약 붙잡고 있었더니 환경이 다 축복으로 잘 된다. 내가 보기에 아, 이 모든 것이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응답 주시지 않냐라는 부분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언약이라는 단어입니다. 환경은 전혀 아닌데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믿는 믿음이 확인 뿌리 내려질 때까지는 아직 언약에 대해서 확실한 게 아니지요. 언약에 대한 증거, 언약 성취의 증거는 많이 붙잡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된다라는 확실한 내용이 뿌리 내려지지 못하니까 그렇게 되면은 무엇을 못하냐? 여러 가지 겪어야 될 영적 전쟁에서 흔들리게 됩니다. 바로 왕에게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바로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의 희생제사, 메시아의 언약 회복해야 된다고 가서 전해라. 근데 바로 왕이 못 알아들어줬고 안 보낼 것이다. 근데 내가 애굽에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한 후에 그때 보낼 것이다.
그게 참 중요한 말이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여정이 있습니다. 애굽의 우상을 대적해서 우상을 무너뜨리는 과정. 여호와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은 자들이 모든 재앙을 넘어갈 거라는 하나님이 오늘까지도 우리에게 붙잡아야 될 언약을 성취시키는 이 여정을 이끌어 가려면 나이 40대의 믿음 가지고는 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애굽 왕의 그 협박 하나를 이기지 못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서 40년 있을 정도, 그 정도의 언약 붙잡아서는 출애굽을 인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애굽 미디안 40년 동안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을 현장에 보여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그래서 애굽으로 보냈습니다. 애굽에 가서도 또 계속해서 흔들렸지요. 하나님 앞에 나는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할 것이다. 내가 할 것이다. 내가 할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이 언약을 붙잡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그제서야 끝이 오리라 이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 길을 가는 우리가 하나님은 이 언약 속에 우리가 붙잡히도록, 우리가 언약을 붙잡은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언약 속에 있을 정도로 우리를 준비해 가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믿고 예전에도 응답받았는데 오늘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어제와 오늘은 우리의 믿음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하신 것처럼 모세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애굽 왕도 대단해 보이지만 실제 출애굽의 역사는 애굽 왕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신앙과 불신앙의 싸움입니다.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내가 믿느냐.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막연한 믿음이 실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고 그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에 인도받느냐, 이런 믿음의 싸움이거든요. 그 언약의 싸움에 하나님은 모세를 준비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드디어 출애굽의 중요한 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전혀 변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뭐 했겠습니까? 날마다 양치는 것밖에 더 있었겠습니까? 광야에서 그냥 하늘 바라보면서 하나님 어쩌다 내가 이 신세가 됐습니까? 이거밖에 더 했겠습니까? 모든 힘을 잃어버린 모세, 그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면서 넋두리 했던 그 기도가 출애굽을 이룰 만한 언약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복된 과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많은 기대를 했겠지만 모세가 어디 갔는지 도망가서 소식도 없는, 이제 희망을 잃었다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렘넌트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고요. 우리가 다민족을 위하여, 또 우리가 후대 렘넌트를 위하여, 또 우리가 이 시대에 영적 문제를 치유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언약의 사람으로 준비시켜 가십니다. 모세가 그 후로도 40년, 출애굽하고 나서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야 되는데 모세의 싸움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앙과 싸워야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그 싸움을 이기려면 모세에게 필요한 것이 언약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그 믿음을 지속할 수 있는 기도의 비밀, 영적인 능력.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영적 상태 돌아보면서요, 하나님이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불신앙하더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으로, 또 언약을 성취시키는 사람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주변에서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다 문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반드시 성취하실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우리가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언약 성취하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모든 그 불신앙하는 사람들을 끌고 나갈 수 있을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되니까요. 그 주변에 한마디에 낙심하고 또 주변에 한마디에 아이고 정말 그러네, 내가 지금까지 그거 생각 못했네, 이런 식으로 흔들리는 사람이면 어떻게 출애굽을 40년 동안 광야길을 인도했겠습니까? 스스로도 믿음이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계속해서 언약을 주셨고, 광야길 간 이후에는 모세는 날마다 회막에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가셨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변에 많은 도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도전도 있고 건강에 대한 도전도 있고 환경적인 도전, 또 주변 사람들의 현실적인 조언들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 붙잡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붙잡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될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기도로, 예배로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증인되어서 결국 우리를 조롱했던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우리를 오히려 핍박했던 사람들이 우리 때문에 도움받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의 영적 문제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또 우리 지역의 흑암과 저주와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증인으로 저희를 준비하시고, 또 하나님은 그 시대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모세를 준비하신 하나님이 또 여호수아와 갈렙을 준비하셔서 광야길을 이끌게 하셨고 가나안 땅 정복을 여호수아 갈렙에게 그 깃발 넘겨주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시간들 속에도 하나님은 귀한 렘넌트를 세우셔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의 깃발을 전달받게 하십니다. 그 언약을 붙잡은 후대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다음 시간표를 이끌어 가실 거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이 출애굽을 위하여 모세를 준비하셨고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하여 여호수아와 갈렙을 준비하셨습니다. 오늘 중요한 언약 붙잡고 세상을 살리는 영적 리더로 세워지고 그 믿음을 회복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 시대에 복음 증거하는 전도자로 부르시고 먼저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며 생명운동에 언약을 붙잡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현실을 보고 주변 환경을 보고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강건한 사람이 되어 이 시대를 살릴 중요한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언약이, 하나님의 계획이 가정을 살리고 지역을 살리고 교회와 세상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날 때까지 저희가 믿음으로 언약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